적이 학살 중입니다.
집중하세요. 평화가 함께하시길.
적을 처치했습니다. Triple kill.
집중하세요.
Double kill.
평화가 함께하시길.
마무리.
들어가 보도록 합시다. 상대 정글은 비에고네요. 비에고. 글쎄요, 잘 모르겠어요. 상대 조합보다 우리 조합이 조금 비에고 잡기가 나쁘지 않아가지고 쉔이 있잖아. 쉔 도발 걸고 비에고 패면은 원쿨 낼 수 있거든요. 그런 부분에 있어서는 나쁘지 않고, 대신에 라인전 단계에서 비에고랑 1대1 교전하는 건 최대한 조심하셔야 돼요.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1코 나온 이후부터는요. 1코 나온 이후에는 비에고한테 그냥 선빵 맞으면 터집니다. 무조건 궁극기가 빠지든지 뒤지든지 둘 중 하나라서 최대한 사려주는 걸 목표로 게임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미니언 생성까지 30초 남았습니다.
일단은 선불로 스타트하고요. 이번 판도 우리 팀이 서포터가 유틸포시라서 bottom gank은 조금 어렵지 않을까 생각이 들긴 하네요. 할만한데? 우리 팀이 이겼거든요?
라스리안 온디.
까비.
평화가 함께하시길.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는? 까비. 저게 안 죽네.
아군이 당했습니다.
용이요? 용은 좀. 아니 잠깐만. 비에고 6렙이네? 뭐에 맞아서 터진 거지? 이렇게 1초도 못 견디고 터질 줄이야.
티리비. 흔들리지.
제압되었습니다. 적 더블 킬.
와, 이게 안 죽어? 뭐야, 이 새끼 왜 유충 안 먹어? 당연히 유충 제니라서 파동 들어간 건데 레전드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가엔나
괜찮은데? 근데 쉔 덕에 살았다.
집중하세요.
야, 이거 쉔 장판 아니었으면 그냥 죽었을 듯?
적을 처치했습니다.
<laughs> 장판에 비에고 평타가 한 3대 막혔는데? 카운터네, 카운터. 슬슬 골 조금만 더 빨면 될 것 같은데 말긴 많이 빨았거든요. 이거 잡을 수 있냐?
제압되었습니다.
탑타워는 주는 게 맞는 것 같은데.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그냥 주지.
아군이 당했습니다.
라스리안 온디.
적이 학살 중입니다.
집중하세요. 평화가 함께하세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가능?
트리플 킬.
유착효 다 잡을 만한데? 펜타까지는 무린가? 펜타 가능한가요? 이거 하면 고열 진짜 다 빨고 끝나는 건데. 그냥 대가리 박을까? 씨발, 난 모르겠다. 일로와. <laughs> 이렇게 고열을 빨아버리네.
마무리.
이러면은 이제 고열 빠는 거 끝났어요. 다 빨았습니다. 순식간에 커버렸기 때문에 아마 아군 입장에선 화가 좀 나지 않을까 싶네요. 헤카림 이따위로 게임하면은 보통 기분 나쁘거든.
제라스가 여기까지 본 거냐고? 그건 모르겠어. 나 근데 이번 게임 진짜 아무것도 안 했어요. 초반에 개망해가지고 뭐 할 수가 없었어. CS만 계속 먹고 있었어. 그러다가 방금 하나 한 거야. 게임이 얼마나 어이가 없어요. 정성스럽게 한 땀 한 땀 열심히 한 비에고는 져야 되고, 미친 고열 첫 빨다가 pentakill 한 번 먹은 헤카림이 이기는 거고. 이게 게임 맞냐고 도대체. 죄송한데 오리에너님 미치셨어요? 자, 그대로 맛있게 아타카 먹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자, 다음 비비고 나와라. 비비고가 아니라 제리를 따먹으면 되겠는데?
엘사
다음 비비고. 나 왜 이렇게 느려 근데? 그렇지.
집중하세요.
넌 낚였어 이 새끼야. 돌진할 것 같았어. 저거까지는 못 잡은 게 조금 아쉽긴 한데
제압되었습니다.
흔들리지
뭐 괜찮죠 이 정도면. 바로 집. 분명히 게임 시작할 때 031이었던 헤카림이 어느새 아군의 피를 쪽쪽 빨더니 15렙이 돼가지고 735로 세탁을 완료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정말 제가 보고 있는데도 굉장히 역하고 더럽네요. 2단계 게임? 이 게임은 정성스럽게 할 필요 없다니까? 대가리 박는 게 훨씬 편해. 미쳤냐? 응, 나 탱카림이야. 자, 죽어볼까요? 다음 앞으로 가서 몸 대. 나 탱카림이야, 탱카림! 방템 하나 딱 들고 모두를 썰어먹는 내가 바로 탱카림! 병신 게임. 내가 수혜를 받는 입장이지만 밸런스가 진짜 헤카림을 못 잡잖아요 지금. 푸아 하나 덜렁인데. 아니 그리고 봐봐, 얘 지금 아이템이 극딜인데 내가 이거 하나 올려가지고 지금 물방 200이 넘잖아. 그러니까 물려도 안 죽어. 안 죽으면 한타에선 헤카림이 훨씬 좋거든요. 1대1이야 뭐 당연히 비에고가 좋겠지만. 어? 내가 지금 비에고랑 1대1 이기지 않을까? 나 그래도 지금 템이 얼만데? 한번 잡아보겠습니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평화가 함께하시길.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야, 나 근데 이거 방금 카르마 없었으면 질 뻔했을지도?
집중하세요.
제 착각이겠죠?
평화가 함께하시길.
못 잡아 그거. 몰라 그냥 쳐. 오겠지.
트리안 온비.
어허, 내가 유차를 키고 달리면 니들이 뭘 할 수 있는데. 바로 제리부터 노리십니다.
날뛰고
앞대시란 제리 죽었고요. 그 다음 유미 죽었고요. 다음.
집중하세요.
아, 이게 고열의 왕이지. 이게 카림이자 강타슬로 딱! 어시까지 묻혀오는 센스.
제압되었습니다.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무난하네요. 근데 이번 판은 제가 잘해서 이긴 게 아니죠. 이거는 양심이 있어야 돼요, 사람이. 내가 잘해서 이긴 게 아니라 내가 고열 빠는 동안 우리 팀이 잘 버텨준 데다가 상대가 갑자기 스로인을 한번 거하게 가지고 펜타 먹으면서 순식간에 괴물이 되어버렸다. 내가 잘한 게 아니다. W 키면 방어력 란두까지 나오면 300까지 올라가요. <laughs> 아니, 이지랄 해놓고 딜량이 29,000이야? 와, 진짜 이거 이상하다, 이상해. 봐봐요. 칭찬은 거짓말을 하지 않다니까. 우리 팀 나한테 칭찬 안 주잖아. 나 같아도 안 줬어. 하루 종일 정글만 하는 새끼가 뭐가 이쁘다고 칭찬을 줘. 이게 무슨 일이람. 하지만 이겼으면 됐죠 뭐. 에이. 우리 서포 제라스와 미드 카르마의 환상적인 호흡이었습니다. 다음 게임 가도록 하겠습니다.